오늘 말씀은 다윗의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망갔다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입성한 이후 다윗이 제일 먼저 한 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인데요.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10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생갑으로 지내니라. 예. 다윗이 예루살렘 입성해서 가장 먼저 한 일이 뭔가 하면 바로 후궁 10명을 잡아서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면서 그들을 죽는 날까지 생갑으로 지내게 한 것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예루살렘에 남아 있었던 후궁들이 무슨 죄를 지었길래 다윗이 그들을 별실에 가두고 죽는 날까지 평생을 생갑으로 살게 했을까요? 이 사건의 실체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사무엘하 15장으로 돌아가 봐야 합니다. 사무엘하 15장에 보면요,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예루살렘 성에서 도망가는 내용이 나오죠. 그런데 이때 다윗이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도망갈 때 다윗이 그의 가족은 다 데리고 갔는데 그의 후궁 10명은 안 데리고 갔어요. 사무엘하 15장 16절 말씀. 왕이 나갈 때 그의 가족을 다 따르게 하고 후궁 10명을 왕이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다윗이 아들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서 예루살렘 성에 도망갈 때 자기 가족은 다 데리고 왔는데 후궁 10명만 남겨뒀어요. 후궁 10명은 가족의 가족이 아니에요. 가족인데 가족이 아닌 것이죠. <laughs> 그리고 남겨둔 이유가 뭔가 하면은 왕궁을 지키게 하니라. 아니, 자기도 압살롬이 무서워서 도망가면서 후궁들에게 무슨 왕궁을 지키게 합니까? 이게 도대체 무슨 행위입니까? 네? 그래서 후궁 10명이 예루살렘 성에 남아 있었어요. 그리고 이후에 예루살렘 성을 점령한 압살롬이 아히도벨에게 묻습니다. 야, 이제 우리가 예루살렘 성을 점령했는데 이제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하느냐? 이렇게 묻죠. 아히도벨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무엘하 16장 21절인데요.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남겨두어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소서. 그리하면 왕께서 왕의 아버지가 미워하는 바 됨을 온 이스라엘이 들으리니 왕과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의 힘이 더욱 강해지리이다. 그래요. 압살롬의 모사인 아히도벨이 압살롬에게 이야기합니다. 왕의 후궁들과 동침하세요. 그러면은 왕이 다윗의 미워하는 바 되지 않겠습니까? 당연하죠, 그죠? 그러면은 백성들이 당신을 더 따를 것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래서 이 말 들은 압살롬이 옥상에 장막을 치고 온 이스라엘의 무리 앞에서 다윗의 후궁들과 동침을 합니다. 22절인데요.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옥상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의 아버지의 후궁들과 더불어 동침하니라. 그래요. 다윗의 후궁들은 아무런 죄가 없어요. 그죠? 다윗이 이 후궁들을 별실에 가두고 평생 생가부로 살게 했습니다. 사실 과부들, 후궁들은요, 죄가 있기는커녕 그게 정말 억울한 사람들이죠. 그죠? 그들은 다윗의 후궁들이었지만 실제로는 다윗에게 버림받았던 사람들이에요. 압살롬의 반역을 피해 도망가면서 자기 가족은 다 데리고 왔는데 후궁들은 안 데리고 왔거든. 그리고 안 데리고 와서 남아있는 후궁들이 힘이 어디, 여자들이 뭔 힘이 있겠어요. 그래서 압살롬에게 어쩔 수 없이 다 겁탈을 당했는데 그들이 얼마나 치욕스럽고 수치스러운 일이었겠습니까? 그래서 사실 후궁들은 다 다윗에 대해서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그죠? 우리만 버리고 가다니, 우리만 남겨두고 가다니, 그런 다윗이 원망스러울 수 있어요. 거기다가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또 겁탈까지 당하지 않았습니까? 사실은 아들한테 겁탈 당한 거죠. 후궁이지만은. 수치스러운 일을 당했어요. 그리고 다윗이 다시 예루살렘 들어왔는데 그러면 다윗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제일 먼저 한 일이 후궁들 위로하고, 그죠? 미안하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다윗이 제일 먼저 한 일이 뭔가 하면은 그 후궁들이 무슨 큰 죄라도 지은 것처럼 죄인 취급을 해버린 것이죠. 그래서 그들을 별실에 가두고 평생을 생가부로 살게 하는, 어떻게 보면은 후궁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억울한 일이에요. 그죠?
그런데 사실 이러한 겉으로 드러난 그 모습 외에 더 큰 이면에 숨겨진 모습이 있었죠. 그것은 뭔가 하면은 후궁들도 모르고 이스라엘 사람들도 모르는 비밀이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다윗의 후궁들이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겁탈을 당한 것은 바로 누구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됐어요? 다윗의 죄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이죠. 다윗의 죄. 후궁들의 죄가 아니라, 후궁들의 잘못이 아니라 다윗의 죄 때문에 후궁들이 그런 일을 당한 거 아닙니까? 우리 알고 있는 것처럼 다윗이 밧세바와 간음을 하고 밧세바 사이에 아이가 생기자 이 증거를 없애기 위해서 다윗이 우리아를 죽여요. 그리고 이후에 하나님이 나단 선지자를 다윗에게 보내지 않습니까? 다윗에게 찾아온 나단 선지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사무엘하 12장 11절로 12절 말씀인데요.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함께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에 이 일을 행하리라 하셨다이다 하니. 그래요. 하나님은 다윗의 죄로 말미암아서 다윗의 후궁들이 백주에 동침을 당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다윗의 후궁들이 아들 압살롬에게 겁탈을 당한 것은 바로 다윗의 죄 때문에. 다윗이 이것을 알고 있었을까요? 어떻을까요? 알고 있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내가 잘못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당신들은 아무 죄가 없어요. 아무 잘못이 없어요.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고 오히려 정말로 억울한 일을 당한 후궁들을 잡아다 별실에 가두고 평생을 생각으로 살게 했던 다윗. 여러분, 이런 다윗이 여러분 생각하기 어떻습니까? 성군 다윗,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다윗, 하나님께 기름 부음을 받아서 이스라엘의 왕이 된 다윗, 그리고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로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렸던 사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야, 다윗이 그런 사람이 하나님께 쓰임받았다면은 나는 뭐, 그죠? 여러분 사람 죽인 적 없잖아요. 그죠?
오늘 다윗이 자신의 후궁들을 별실에 가두고 평생을 생갑으로 살게 한 사건을 봤을 적에 다윗이 정말로 야비하고 비열하고 <laughs> 얍삽하고 아주 치사한 그런 사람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밧세바의 사건에서 그랬어요. 다윗은 밧세바의 관계에서 아이가 생기자 자신의 죄를 숨기려고 우리아를 전쟁터에 나가 우리아를 불러서 밧세바와 동침하게 하죠. 근데 우리아가 나만 집에 갈 수 없습니다 하고 집에 가는 걸 거절하자 다윗이 우리아의 손에 편지를 들려서 우리아를 죽이라고 요압에게 지시합니다. 이것도 사실 굉장해요. 얼마나 사악한 짓이에요. 그 자기가 죽이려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죽여라 하는 편지를 들려가지고 요압 장군에게 갖다 주라고 합니다. 결국 우리아는 죽임을 당하죠. 그죠? 야, 그런 머리 굴리는 데는 다윗이 천부적인 재능을 갖고 났어요. 우리아 사건도 그렇고 또 후궁들에 대한 처신도 그렇고요. 오늘 다윗의 후궁들이 압살롬에게 겁탈 당한 것도 자기의 죄 때문이라는 것을 알면서도 다윗은 마치 후궁들이 잘못한 것처럼 후궁들을 별실에 가두고 평생 갑으로 살게 합니다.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 그래서 왕이 된 사람, 하나님께 쓰임 받은 사람, 하나님과 많이 합한 사람 다윗, 이런 사람이 비열하고 야비한 모습을 보이죠. 그리고 오늘 또 이런 부족한 다윗의 모습을 또 보여주는데요. 4절 말씀입니다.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 그래요. 세바의 반란으로 말미암아서 이 세바의 난을 진압해야 되는데 다윗은 자기의 군대 장관인 요압을 부른 게 아니라 아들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부릅니다. 물론 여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뭐냐면은 아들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지만은 이제 압살롬이 죽고 다시 유다와 이스라엘 전체가 하나가 되기 위해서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중용하려는 의지가 있었던 것이죠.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는 사실은 아마사를 시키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압살롬의 반역이 끝난 지 얼마 안 됐고, 그리고 아마사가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잖아요. 근데 세바의 난을 진압하는데 어떻게 아마사를 믿을 수가 있습니까? 혹시 아마사가 세바와 짜고서 다시 반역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다윗에게는 요압에 대한 서운하고 섭섭한 마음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죠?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요압이 하여튼 다윗의 명을 거역하고 다윗의 군대 장관이었는데 결정적일 때 다윗의 명을 거역합니다. 그래서 다윗이 저주까지 했잖아요. 요압을 저주하고 요압으로 말미암아서 항상 마음속에 부담이 있어요. 불편함이 있었어요. 그리고 또 바로 이 사건 전에 자기 아들 압살롬의 죽음으로 말미암아서 이 압살롬도 요압이 죽였지 않습니까? 자기 아들을 죽인 장군 요압. 그래서 슬퍼하고 있는데 또 요압이 와서 아니 왕이시여 지금 이렇게 슬퍼하고 있을 때가 아닙니다. 우리 전쟁에서 이겼는데 왕이 슬퍼하면은 우리는 뭐가 됩니까? 하면서 왕을 거의 반 협박하다시피 해가지고서 슬퍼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죠? 그러니까 다윗은 요압에 대해 굉장히 좋지 않은 감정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감정적으로 일을 처리한 거예요. 그래, 요압을 무시하고 내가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워서 세바의 난을 진압해야지. 그래서 아마사를 세웠는데 백성들이 아마사의 말을 들을 이유가 없죠. 그래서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아니 어떻게 아마사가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모을 수가 있어요. 결국 아마사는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모으지 못합니다. 5절 말씀인데요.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기일에 지체된지라. 세바의 난을 진압해야 되는데 아마사가 3일 내로 유다 사람을 모으지 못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다시 다윗이 아비새에게 세바의 난을 진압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아비새는 요압의 형 동생 아닙니까? 그래서 아비새 요압이 이제 세바의 난을 진압하러 가는 길에 아마사를 만나요. 8절인데요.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예. 요압이 아마사를 만나는 순간 요압은 아마사를 죽이고자 하는 마음을 먹었어요. 자기의 정적이 되었잖아요. 그죠? 내가 군대 장관인데 왕이 자기 대신에 아마사를 군대 장관 세우려고 해요. 정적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아마사를 죽이려고 미리 계획을 잡은 거예요. 그래서 아마사를 만났을 때 일부러 아마사를 죽이고자 자기의 칼집에서 칼을 떨어뜨려 칼을 줍는 척 하면서 단숨에 아마사의 배를 찔러 죽이고 맙니다. 9절로 10절인데요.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그래요.
다윗의 어리석은 판단으로 말미암아서, 다윗의 감정적인 그런 결정으로 말미암아 아마사는 졸지에 요압에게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근데 재밌는 게요, 아마사와 요압은 다윗의 누님들의 아들들이었어요. 서로 아마사와 요압은 이종사촌간이었거든요. 다윗의 잘못된 판단과 요압의 권력 욕구로 말미암아서 친족 간에 살인사건이 난 것이죠. 이렇게 된 배경에는 다윗의 어리석은 판단, 감정적인 판단이 있었던 감정적인 결정, 이런 것을 볼 때 우리는 다윗에 대해서 고개를 갸우뚱할 수밖에 없어요. 우리아를 비열하게 죽인 밧세바의 남편 우리아를 비열하게 죽인 밧세바 사건도 그렇고, 아무 죄 없는 아니 자신의 죄 때문에 억울한 일을 당한 후궁들을 별실에 가두고 평생 과부로 살게 한 것도 그렇고, 또 아마 요압이 미웠어도 어리석은 판단으로 말미암아서 아마사를 군대 장관으로 세워 세바의 난을 진압하라는 것도 그렇고, 그죠? 도대체 다윗이 다윗 같지가 않아요. 그렇게 지혜로웠던 다윗이, 그렇게 믿음이 좋았던 다윗이 이런 실수들을 아주 연거푸합니다. 그런데 사실 제가 살다 보니까 우리 인간이 그렇더라고요. 사람이 그렇더라고요. 제가 신학하기 전에는 전도사님이나 목사님을 보면은, 야, 저분들은 예수님 같은 분이다, 하나님 같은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제가 이제 전도사가 되고 목사가 되고 이 세계를 보다 보니까는 그놈이 그놈이구나. 네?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완벽하거나 온전한 사람은 다 한 사람도 없죠. 그렇다고 사람들을 무시하라는 게 아니에요. 사람들이 다 그렇다는 것이죠. 모든 사람은 다 부족하고 연약하고 허물투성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하게 하는 말이 있잖아요. 사람은 신뢰 대상이 아니라 무슨 대상이다? 사랑의 대상이다. 저 너무 믿지 마세요. 저도 우리 집사님, 권사님, 김희수 목사님 믿고 싶은데, 그렇다고 제가 불신하는 건 아니지만은 다 부족한 게 있어요. 그것 때문에 실망하지 말라는 겁니다. 다윗도 그랬는데 너무 완벽한 척 하지 마세요. 완벽한 것처럼 자기 자신은 완벽한 것처럼 착각하지도 마세요. 그렇다고 자기를 너무나 비하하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나는 부족합니다. 난 연약해요. 나는 허물투성입니다. 인정해야 돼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마치 자기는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정죄하고 판단하고 나는 완벽해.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똥 묻은 개가 뭐 묻은 개를 나무래요? 겨 묻은 개를. 원래 다른 사람 비난하고 하는 사람은 더 더러운 사람이 더 그래요. 자기 허물을 감추려고, 자기가 똥 묻은 걸 감추려고 겨 묻은 개를 나무라는 거예요. 근데 진정으로 자신이 연약하고 부족한 허물투성인 걸 아는 사람들은 뭐 말이 없는 거죠. 모든 사람을 다 불신해서도 안 되겠지만 또 너무 믿어서도 안 돼요. 사람 너무 믿지 마세요. 아, 나 너무 믿었는데. 야, 근데 너만은 내가 안 그럴 줄 알았는데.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사람 연약한 존재이고요. 허물투성이고 아무리 완벽하게 보이는 사람이랄지라도 그 사람 가까이 가면 갈수록 그 사람의 허물이 보이고 부족함이 보이는 거예요. 시장님 저하고 너무 가까이 안 살죠? 너무 가까이 지내지 마세요. 저도 시장님 가까이 안 지낼게요. 코로나 때만 거리두기가 필요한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에 거리두기가 필요합니다. 제일 많이 싸우는 사람이 누구예요? 부부잖아요, 부부. 서로 너무 잘하기 때문에. 서로 너무 잘하니까는 남들 앞에서 가면도 쓰고 안 그런 척도 하고 그런데 부부는 뭐 너무 잘 알잖아요. 그래서 그런 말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야, 당신 남편, 야, 나 네 남편은 너무 훌륭해. 너 너무 좋아 보여. 야, 어떻게 그런 사람을 야, 네가 정말로 부러워. 그래서 그 부인이 뭐라 합니까? 야, 네가 살아봐. 어? 살아봐야 알지. 네, 살아봐야 합니다. 겉으로 드러난 것만 가지고는 알 수가 없어요. 목사님들 사모들이 하는 말 있지 않습니까? 사모들이 하는 말. 성도들은 야, 거리 두기 하니까는 겉으로 보는 목사님 너무 훌륭해. 너무 경건해. 야, 정말 너무 거룩해 보여. 우리 목사님 최고야. 막 이러는데 사모들은 뭐라고 합니까? 여보, 난 당신하고 강대상에서만 살고 싶어요. 그죠? 이게 우리의 실체를 보여주는 겁니다.
강단에 선포되어진 말씀은 정말 그럴싸하고 정말로 좋은 말씀만 하는데 실제로 그의 삶은 그렇지 못하다는 것이죠. 근데 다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목사님들이 나이가 들수록 하시는 말씀이, 야, 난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그냥 살아온 것만 내가 설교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 부끄러워가지고. 그래도 그런 말 하죠. 야, 도둑놈도 자기 자식 보고 도둑질하지 말라는데 그래도 목사니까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지. <laughs> 전하긴 전하는데 내가 그렇게 살아서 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죠. 그죠? 저한테 그렇게 말씀하지 마세요. 목사님 말씀 그렇게 하시면서 이렇게 못 사세요. 그런 말씀하지 마세요. 아셨죠? 제가 말씀대로 못 삽니다. 제가 그럼 하나님이게? 말씀대로 살면, 제가 선포하는 말씀대로만 살면 저는 얼마나 좋겠어요. 저도 그러고 싶어요. <laughs> 우리 수영이놈이 막둥이가 아빠도 못하잖아! 할 말 없어요. 뭐 못하는데 뭐 인정해야죠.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차원의 사람들을 이해해야 합니다. 사람이 어떻게 저럴 수가 있어? 라고 말하지만 사람이 그럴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내가 그 사람 입장이 되면은, 내가 그 사람 상황이 되면은 내가 더 그 사람보다 못할 수도 있어요. 그죠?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정치인들 뭐 어떤 청문회 할 때, 야, 청문회 할 때 무시무시하잖아요. 뭐 자녀들, 부인, 뭐 사돈의 팔정까지 다 조사하지 않습니까? 검증하는데 그 완벽하게 검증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제가 볼 때는 괜찮아. 뛰어나. 그 정도면 나랑 비교하면 나보다 10배나. 그래서 제가 우연히 조용기 목사님 그 설교를 잠깐 들었는데 조용기 목사님 그 말씀 하시더라고요. 조용기 목사님도 자기는 청문회 나가면은 걸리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래요. <laughs> 이게 우리의 실체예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비난하고 정죄하기보다는 서로가 서로를 불쌍히 여기는 마음, 다른 사람의 허물과 부족을 보고 무조건 비난하지 말아야 되는 것이죠. 판단하고 비난하기보다는 그 사람의 입장에 대해서 한번 역지사지로 생각해 봐야 하는 것이죠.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긍휼히 여기는 마음으로, 무조건 자기 입장에서 자기는 마치 완벽한 사람인 것처럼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무시하고 경멸하고 있는 것은 정말 지나친 교만입니다. 내가 바로 그런 사람일 수 있어요. 내가 바로 내가 비난하고 판단하고 정죄하는 그 사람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오히려 사랑으로 서로 격려하고 배려하며 감싸주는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이죠. 너나 나나 똑같이 다 부족한 사람들. 우리는 모두 연약한 죄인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이죠. 우리 사람으로서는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의 죄악된 본성, 그래서 해결될 수가 없어요. 모든 사람이 다 부족하고 연약한 죄인이기 때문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만 우리가 우리의 죄를 용서받고 우리의 죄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죠. 이 세상에서 완벽하고 온전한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믿지만 여전히 죄인이고 죄악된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부족한 사람들. 그래서 서로의 부족한 모습 때문에 헐뜯고 비난하고 판단하고 질책하기보다는 서로 보다듬고 보듬어주고 쓰다듬어주고 용서하고 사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